맞다. 나가요. 어서.
우리가 왜 여기에...
뭘 찾는 건데?
또 실력이 늘었구나. 음, 이 케이크에 어울리는 음료는 이 홍차가 좋겠어.
응, 내가 가져올게.
거기서 얌전히 있으라고.
왜, 왜, 왜 그러니?
약자를 괴롭히는 건 옳지 않은 일이에요.
그럼? 당연하지.
어? 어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발이 얼어붙었나 보지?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? 잠깐만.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